전국 공항 멈춰 추석 연휴 여행 못 갈 수도 있다. 인천국제공항과 김포공항을 비롯한 전국 15개 공항 자회사 노동자들이 오는 19일부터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총파업에 돌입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노조는 현행 3조 2교대 근무가 문제라고 하는데요. 연속된 야간 근무로 피로가 누적돼 산재, 뇌심혈관 질환, 심지어 난임과 유산까지 이어졌다며 정규직처럼 4조 2교대 전환과 인력 충원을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특히 인천공항 확장 이후 일손 부족이 심각한 상황이라며 더는 버티기 어렵다고 호소했습니다. 게다가 자회사 소속 노동자들은 결혼이 생기면 인건비를 돌려줘야 하는 불공정 구조 속에서 차별과 불이익을 받아왔다고 주장합니다. 이번 파업에는 최소 60% 이상이 참여할 것으로 알려져 결항 사태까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지난 설 연휴에는 파업이 없었는데도 38시간 지연이 발생했죠. 공항 측은 항공기 운항과 직결된 업무는 필수 유지 인력이 투입될 것이고 보안검색 인력도 파업이 불가능한 분야이기 때문에 큰 혼란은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노조 60% 이상이 예고대로 파업에 나선다면 연휴 기간 수많은 여행객들이 불편을 겪을 가능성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과연 다가오는 추석 하늘길 때라는 현실이 될까요? 공항 노동자들, 여행객들 모두가 평안한 추석을 맞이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